그래서 내가 보니까 연금술과 꿈분석 작업이 굉장히 유사하더라고요. 이거를 이제 내가 이제 융의 책에서는 잘 안 봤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그때그때 융이 이제 여러 번 얘기를 했겠지만 이렇게 체계적으로 정리해 놓은 거를 잘 못 본 것 같아서, 아, 내가 연금술을 보면서 아, 우리의 꿈 작업과 너무 유사해서 이거를 이제 적어봤습니다. 자, 분석가와 내담자, 상담자와 내담자가 있죠. 꿈 분석에서, 그다음 연금술 작업에서. 꿈 분석에서 분석가는 연금술의 역할과 유사하게 안내자 혹은 촉진자 역할을 하죠. 연금술사처럼 안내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제 상담자가. 그래서 연금술사가 작업장에서 다양한 원소 및 물질과 협력하는 것처럼 분석가는 내담자의 정신, 또 내담자의 진술, 또 꿈과 협력해서 개인의 변화를 추구합니다. 그러니까 내담자가 가져온 원진료들이 있잖아요. 진술들. 내담자가 가지고 있는 것은 제정신으로 얘기합니까? 대부분 혼란스럽고 복잡하고 본인도 정리되지 않는 얘기들을 해요. 마치 이것은 연금술에서의 원재료, 혼돈스러운 원재료하고 유사합니다. 꿈도 그래요. 알 수 없는 겁니다. 꿈을 딱 보면은 정말 머리가 띵해지죠. 까매지는 그런 경험을 하잖아요. 그러다가 계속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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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안개가 그치듯이 조금씩 조금씩 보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이에요. 그 원재료의 그 성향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혼돈에서 질서를 찾아가는 그런 모든 자료를 활용하는 것이 이제 분석가도 그렇고 연금술사들이 그런 작업을 한다. 장소를 보자고요. 그 상담 장소와 연금술 실험실. 상담실은 연금술 실험실의 비밀과 신성함처럼 탐험과 성찰을 위한 정말 신성하고 비밀스러운 공간이에요. 옛날로 말하면 제단인 거예요. 그리고 옛날로 말하면 성소에서 상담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제사장하고 일반 백성들이 성소에서 상담을 하듯이 치유 작업을 하듯이 그런 작업인 거예요. 그래서 두 환경 모두 변화를 위한 통제되어 있죠. 안전한 환경의 중요성을 강조해요. 절제되고 통제되고 고요하고 신성하고, 그러면서 그런 작업을 할 수 있는 용기, 컨테이너를 제공하는 곳이 상담실이다. 연금술의 작업실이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유사한 거는 꿈의 데이터와 연금술 재료입니다. 융심리학에서 꿈은 무의식을 나타내는 상징적 자료의 원천이죠. 꿈이 상담자와 내담자 사이에 있는 원재료예요.
일종의 연금술로 말하면 메르쿠리우스예요. 변화를 하게 만들고요. 상담자도 변하고 내담자도 변하고 변화를 하게 만들기도 하고 변화를 인도하기도 하고 꿈 자체가 라피스가 돼버리기도 합니다. 이게 이제 메르쿠리우스의 특징인데 바로 이런 꿈이 굉장히 비밀스럽고 알 수 없는 신비한 실체거든요. 그래서 이는 수은이라든가 유황과 소금과 같은 다양한 재료를 수집하고 작업해서 철학자의 돌을 만드는 연금술 개념하고 매우 유사합니다. 꿈 안에 수은이 있고 유황이 있고 소금이 있고 납이 있고 산화마그네슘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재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원재료, 꿈 데이터와 연금술 재료는 모두 풍부한 상징적인 자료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그 사이에 이제 변형이 일어나는 점에서 두 개가 이제 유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연금술 작업하는 마음으로 꿈 분석을 해야 된다. 네 번째로 이제 분석심리학과 연금술적인 변형을 보면요. 융심리학은 연금술과 마찬가지로 내면의 변화와 자기 실현, 개성화의 과정을 강조하죠. 연금술에서 이제 수은과 같은 비금속이 영적 깨달음을 상징하는 금으로 변하죠. 철학자의 돌, 금으로 변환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분석 작업도 수은을 금으로 만드는 과정인 거예요. 실제 그런 건 많이 체험하잖아요. 두 작업 모두 내면을 다듬고 상반된 것을 통합하여 심리적 온전함으로 이끄는 아이디어를 탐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무의식과 숨겨진 작업에서 꿈 분석과 연금술 모두 의식적인 경험에 영향을 미치는 숨겨진 또는 무의식적인 과정의 존재를 인정하는 것이죠. 연금술도 연금술사 사용하는 모든 재료들은 무의식에 투사된 것들이에요. 그거를 처음에는 몰라요. 몰라요, 연금술사도. 나중에 지나고 나니까 내가 왜 소금을 썼으며 내가 왜 납을 썼으며 이걸 이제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의식화 작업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연금술사들이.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지는 상담이 상담자도 내담자도 처음에는 무의식 상태였다가 나중에 점차 점차 깨달음이 온다는 것이지요. 변화와 자기 인식을 달성하려면 이러한 과정을 탐구하고 통합해야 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철학자의 돌과 이제 융심리학에서의 자기 실현, 개성화. 두 과정 모두 희생해야 되고 인내해야 되고요. 또 심리적으로 죽었다가 다시 태어나는 재생의 과정을 거쳐요. 두 과정 모두가. 그래서 또 두 작업의 궁극적인 목표는 연금술에서는 깨달음, 영적 깨달음이고 불멸하고 내면의 온전함을 상징하는 철학자의 돌을 얻는 것이고, 융심리학은 자신의 참되고 통합된 자기로 나아가는 것이죠. 즉 개성화를 통해서 실현된다는 점에서 너무 유사합니다. 재밌죠? 하다 보니까 이제 꿈과 연금술의 이제 그 유사성을 얘기하다 보니까 꿈이 뭘까라는, 꿈 자체가 뭘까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꿈은 메르쿠리우스구나, 연금술에서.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어떤 메르쿠리우스의 꿈에 대해서 융이 말한 것에 대해서 이제 찾아보다가 잘 없길래 그 AI한테 물어봤더니 너무 기가 막히게 융이 어느 책에서, 심리학과 연금술이라는 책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너무 기가 막히게 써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꿈은 마치 그 메르쿠리우스처럼 보이고 마치 trickster, 또 현혹하는 존재처럼 보인다. 이런 얘기를 너무 기가 막히게 잘 요약을 해놔서 인용까지 해가지고 해놔서 찾았습니다. 없어요. 꽝. 그렇게 거짓말을 해요, AI들이. 아니, 어느 책에서 인용한 것까지 해주니까 나는 이제 그것을 몇 페이지냐고 물어봐도 대답 안 해주니까 다 찾았는데 없는 거예요. 꽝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내가 쓸 수가 없었어요. 대신에 찾아낸 게 이제 일본에 있는 어떤 이제 융 분석가가 그 논문을 쓴 게 있더라고요. 그걸로 대체했습니다. 아, 근데 내가 생각하는 것을 그대로 썼더라고요, 이 사람이. 꿈은 우리 분석가들에 의해서 해석되는 게 아니죠. 꿈은 꿈 자체로 해석이 됩니다. <laughs> 재밌잖아요? 꿈은 우리를 속이려는 의도는 없어요. 그렇지만 우리 인간에 의해서 외부적으로 이해되기를 기본적으로 거부합니다. 어떤 꿈 자체가 가지고 있는 신비한 영역에 도전하는 것을 함부로 허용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마치 어떤 그 등산가들에게 산이 함부로 내주지 않듯이 자기 자신을, 꿈도 그런 것 같아요. 높은 산인데 함부로 내주지 않아요. 그 산에 잘못 올라가려고 했다가는 죽는 수가 있죠. 꿈이 마치 높은 산, 에베레스트 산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 꿈의 이해 불가능성은 우리의 이해 부족이나 꿈의 위장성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프로이드는 꿈의 왜곡과 위장이라고 했지만 꿈이 왜곡하고 위장해서 우리가 모르는 것이 아니라 꿈 자체의 본질이 그렇다는 거예요. 본질이 바로 꾸면 괴물인 거죠.
꿈은 본질적으로 메르쿠리우스처럼 파악하기 어렵고 식별할 수 없으며 이해할 수 없다. 마치 trickster하고 같은 거예요. 요시히로 다나카라는 사람이 이런 글을 썼는데 잘 썼더라고요. 전체를 다 소개할 수는 없지만 잘 썼어요. 일본인인데 잘 썼어요. 꿈과 메르쿠리우스는 모두 의식과 무의식 사이의 중재자입니다. 물질과 영 사이의 중재자이기도 하고요. 연금술로 말하면, 또 심리학으로 말하면 의식과 무의식의 중재자입니다. 꿈과 메르쿠리우스는 서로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 우리의 기대를 가지고 장난을 치는 trickster가 될 수 있다. 꿈과 메르쿠리우스는 모두 변신술사가 될 수 있고 성격의 다양한 측면을 나타내기 위해 다른 모습을 취할 수 있습니다. 변형의 대가죠. 변장술의 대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메르쿠리우스는 달로도 나타나고 물로도 나타나고 뱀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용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유니콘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rabbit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그리스도로 나타나기도 하고 또 마리아로 나타나기도 하고 아니마로 나타나기도 하고, 지금 내가 셀 수 없이 많은 얘기를 지금 했는데 아마 헷갈릴 겁니다. <laughs> 이런 얘기를 계속해서 들으면 괜찮아요. 그래서 꿈과 메르쿠리우스는 모두 영혼의 상징인 거죠. 그리고 꿈과 메르쿠리우스는 모두 개성화, 즉 보다 온전하고 통합된 사람이 되기 위한 과정의 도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꿈은 전체성을 이루는 자기에 이르는 길이죠. 폰 프란츠는 꿈은 셀프가 보낸 편지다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셀프, 전체성에 이르는 길이죠. 메르쿠리우스 역시 전체성을 암시하는 철학자의 도를 생산하는 원재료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꿈은 메르쿠리우스다. 아, 이건 내가 그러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역시나 이제 그렇게 보는 사람들이 있고 또 융도 조금씩 얘기를 했는데 이런 부분을 정확히 많이 찾아내지는 못했습니다.